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사랑하는 하나님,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주님의 은혜로 저희들이 하루를 시작함을 기억하며 주께서 허락하신 삶으로 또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깨어 민감하게 순종하며 주님 뜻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매 순간의 삶을 산제사로 또 선교적 삶으로 올려드리기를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또 귀한 하루 하나님 앞에서 찬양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삼백칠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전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선교 찬송입니다. 오늘 어 이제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부터가 되겠습니다. 이제 삼십육, 십오 장 삼십육 절은 일 차 전도여행 끝마무리와 이 차 전도여행이 이제 시작하는 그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일 차 전도여행을 어제 예루살렘 공회를 통해서 전체 방향도 마무리하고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이 시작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는 일 차 전도여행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선교의 기점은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서 실루기아 이렇게 구브로, 구브로 섬은 이제 바나바의 그 고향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구브로에서 아, 이 아탈리아 버가, 그 다음에 비시디아 안디옥, 여기서 이제 박해도 받고 그래서 루스드라로 갔다가 더베로 가서 이제 다시 돌아오는 게 일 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는 어, 이 차 전도여행이 어, 지도인데요. 이 이제 더베 루스드라까지 갔잖아요. 일 차 전도여행이. 이제는 빌립보 넘어서 베레아 넘어서 이제 마게도니아까지 가게 되는 그런 고린도 아테네까지 가게 되는 그런 더 확산되는 그런 이 차 전도여행을 이제 오늘부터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 오른쪽 지도를 보시면은 빨간 걸로 이렇게 표시된 부분이 이제 루스드라 더베는 저희가 알죠. 그런데 위쪽 지방이 갈라디아. 갈라디아서 그러면 이제 어딜까 생각할 때 이 지금의 튀르키예 지, 지방, 어, 나라의 위쪽 지역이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면 이제 무시아, 드로아가 있는데 여기 어, 마게도니아 지역에서, 즉 마게도니아라는 것은 유럽을 얘기하죠. 이 마게도니아에서 이제 밤에 이제 꿈에 이제 여기 쪽으로 와서 선교해달라 이렇게 이제 어, 그 사도 바울이 꿈을 꾸게 되죠. 저도 오늘 여섯 시 오 분에 줌을 열게 되는데 준비 다 하고 잠깐 이제 너무 졸려서 <laughs> 잠깐 눈을 감았다가 꿈을 꿨어요. <laughs> 꿈을 꾸고 이제 아, 수-, 이제 수업에 늦었다 이래가지고 딱 깨보니까 여섯 시 오 분이라서 저도 꿈을 꿔서 이제 이렇게 줌을 열게 됐는데, 그렇게 이제 사도 바울은 그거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선교를 위한 꿈을 꾸게 됐고, 그런데, 어, 바로 유럽에서 이제, 어, 됐죠. 그러면은, 어, 아시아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당시 아시아는 왼쪽 지역을 보시면은 여기 이제 갈라디아 왼쪽이 아시아 이쪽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아시아로 가고자 하려고 했는데, 그런데 성령이 아시아가 아니라 이제는 유럽 쪽으로 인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 주의 성령이 아시아로 가는 걸 허락하지 아니한. 자, 여기 왼쪽 지도를 보시면은 이고니온 있죠. 이게 튀르키예의 오늘날 얘기하면 코냐, 이렇게 막 하늘을 향해서 숲이 춤을 추는 그런 신비적인 극단적인 이 이슬람권이 있는 지역이 바로 이고니온입니다. 이 코냐에서 여기 왼쪽으로 보면은 비시디아, 안디옥, 그 다음에 바울이 어디까지 가려고 실은 추정을 하기는 에베소까지 가려고 하는. 왜냐하면은 이고니온, 안디옥, 에베소까지는 대로가 있었답니다. 큰 길이니까 가기가 쉬웠겠죠. 이 큰 길로 해서 이 아시아로 복음을 전하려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어떤 인간적인 생각, 뭐 인간적인 생각 플러스 그거 할 수 있는 최선의 생각이었죠. 그런데 선교는 성령의 이끌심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 못 가니까 여기 이제 오른쪽 위에 보면은 본도, 비두니아 이렇게 되죠. 오른쪽 그리, 어, 이제 지도를 보시면 무시아, 드로아 이런 지역을 지금 사도 바울이 지내고 있다는 겁니다. 막 헤매고 있는 거죠. 그 여기는 대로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쪽은 아주 다니기가 어려운 지역을 사도 바울이 이제 복음 전하며 이렇게 다니다가 또 어떻게 보면 방향을 잃고 그렇게 지내다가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그래서 이 차 전도 여행은 우리가 조금 더 깊게 더, 어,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복음 전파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이 부분을 저희가 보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은 선교적 삶을 살아갈 때 가져야 할 중요한 자세들. 자, 이 차 어, 선교가 시작되는 이 상황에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저희가 세 가지를 보게 됩니다. 첫째는 다양함 가운데 하나됨을 추구하는 선교 사역을 저희가 보게 된다. 여기 제가 어, 절수를 제대로 적지 못했는데 요거는 나중에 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절을 보시면요. 이제 바울이 바나바하고 이제 서로 상의를 하기를 며칠 후에, 그런데 한 일 년 정도, 이제 일 차 전도여행 끝나고 일 년 정도 지나고 예루살렘 공의에서 이제 보고도 다 하고 결정도 다 하고 그렇게 한 얼마 후에 이제 우리가 복음을 들고 가야 되겠다. 이제는 어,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합니다. 더 이제 바울이 복음 전도의 그 열정이 이제 그렇게 더 불타오르게 되죠. 다시 가서 한 번 더 가자. 그래서 이제 전할 뿐만 아니라 가르쳐 지키게 하는. 그런데 이때 바나바는 마가라는 자기 요한, 마가 요한이죠. 자기의 조카죠. 근데 이 마가 요한은 밤빌리아에서 이 타우루스 산맥을 너무나 험하니까 일 차 전도여행 때 포기해버렸죠. 그래서 못 가겠습니다. 난 바, 그러니까 바나바는 그 그래도 이 차 전도여행 때는 중도에 탈락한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자. 그러자 바울은 또 강직한 성격이잖아요. 그래서 아, 그 사람 데리고 가, 가면 안 된다. 그래서 삼십구 절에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 참 어떻게 보면은 참 가슴 아픈 상황이죠. 분쟁이 일어나고 분란이 일어나고 이제 분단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어, 바나바는 마가 데리고 구브로로 가서 거기서 선교 사역을 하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이제 주의 은혜의 부탁함을 받고, 이 말은 형제들의 공동체로부터, 즉 교회로부터 선교 파송을 어떻게 보면 바나바보다는 좀 더 공식적으로 받고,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누가 맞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실은 전체적으로 보면 실은 어, 둘 다 맞고 둘 다 틀린 얘기죠. 왜냐하면은 바나바는 연약한 마가를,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는 것도 중요하죠. 아니, 뭐 다 완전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나중에 바울이 마가 요한을 이제 자기에게 데리고 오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이때 바나바를 바, 바, 이 뜻을 따르지 않은 것에 대해서 약간 자기가 참 후회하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되고, 결국 바나바의 이러한 사역 때문에 이제 마가 요한이 더 성장을 하고 나중에 뭘 쓰죠? 마가복음을 쓰는, 복음서의 제일 첫 번째 복음서를 쓰는, 이때 바나바, 바나바에서 마가가 이렇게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 그렇지만 또 바울은 어떡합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교회 이제 파송을 받고 그리고 이제 육로를 통해서 이제 가게 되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아, 차라리 서로 다투어 피차 갈라서기보다는 합의를 하고 그럼 우리가 더 다양하게 하자든지 아니면은 같이 가든지 이제 이런 부분, 즉 다양함 가운데 하나됨을 추구하는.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 어떻게 하십니까? 둘 다를 사용을 하셨죠. 인간적인 입장에서는 아쉬움이 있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 둘을 사용해서 이제 선교는 멈추지 않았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는 뭘까? 분단은 피해야 된다. 합의를 하고 그 다음에 같이 결론을 내고 그렇게 해서 다양하게 가든지 같이 가든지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맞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unity in diversity, unity와 diversity, 하나됨과 다양함을 추구하는 것을 우리들이 기본적으로 갖는 것이 필요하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우리가 함께 나눠야 될 것은 이 바울이 이제 일 차 선교 여행 때 회심하게 된 디모데라는 제자를 이제 더베와 루스드라에 가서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디모데를 이제 일 년 정도 지난 다음에 제자 삼고 그 다음에 아들 삼잖아요. 영적 아들로. 이렇게 해서 이제 바울은 디모데를 양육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 삼 절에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이제 중도에 이제, 이제 선교 그 단원으로 데리고 가려고 하는데 그 지역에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뭘 행합니까? 할례를 행하는. 디모데는 어머니는 유대인이었지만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알더라 이랬잖아요. 그랬을 때 할례를 행하느냐 안 행하느냐 중요한 게 아니라 더 크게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게 상위법의 원칙이잖아요. 그래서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에게로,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처럼 행하고, 이런 복음의 그 영혼 구원의 원칙 따라서 사도 바울은 아, 이거는 타협이 아니라 이거는 상위법 원칙이다. 복음 전파를 위해서. 그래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하는 것은 그 복음을 받는 사람을 위한 배려죠. 그래서 갈등 상황에서도 원칙과 배려를 통한 지혜의 선교를 행하는 것. 자, 원칙 면에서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영혼 구원을 위해서 배려를 행했다는 겁니다. 디도 같은 경우는 아버지 어머니 다 이방인이었어요. 헬라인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너 할례 안 받아도 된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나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행하게 한 원칙과 배려의 지혜의 선교다. 자, 이제 십육 장 육 절에 이제 이 차 선교여행을 계속하면서 나아가는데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심을, 그러니까 계속 성령에 민감한데 성령께서 그렇게 전하지 못하게 하시니까 브루기아, 갈라디아, 무시아, 비두니아, 그러니까 계속 헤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땅이라고 표현이 되잖아요. 이 땅이 헬라어로는 어, 좋은 땅이 아니고 수풀이 우거진 험한 땅, 이런 땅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뭐 그때 여관이 있지도 않고 대로가 아니었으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많이 힘들게 다녔던 거예요. 숲에서 자기도 하고 짐승의 위협을 당하기도 하고 강도의 위협을 당하기도 하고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는데 중요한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계속해서 기도하며, 자, 우리가 선교를 하다 보면은 막힐 때가 있죠. 올해 이제 하이티 같은 경우는 지금 막히고 있는 딱 시간이에요. 자, 이런 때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계속 성령께서 언제 말씀하실지 모르니까, 언제 인도하실지 모르니까 우리의 영적인 안테나는 켜고 있어야 되는 거죠. 계속 기도하고 하이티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또 튀르키예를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그렇게 성령의 그 인도하심에 민감할 때 그때 이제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떠나기를 힘쓰니 복음을 전하라. 그래서 빌립보에 이르게 돼서 십이 절에 마게도냐, 유럽의 첫 성이요. 여기서 누구를 만납니까? 두아데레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 루디아를 만나게 돼요. 이 루디아라는 여성은 유럽의 첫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유럽으로 선교하는 것을 통해서 당시로서는 사도 바울은 어떻게 보면 낙담이 됐을 수도 있죠. 아, 내가 여기 아시아 못하다가 이제 겨우 이제 유럽에 하는데 이제 한 명 이렇게 선, 선, 선교했고, 그런데 역사가 토인비는 바로 이 바울이 이제 에게를 지나서 이제 유럽으로 배 타고 갔잖아요. 유럽으로 타고 간 그 배는 유럽의 역사가 담겨 있다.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 뒤에 엄청난 유럽의 복음 전파로 인해서 이제는 유럽 전체가 복음화가 되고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그것이 전 세계 복음화의 교두보가 되는 그거를 봤을 때 바울은 어쩌면 몰랐을 수도 있죠. 그러나 바울은 단 하나 성령에 민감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백 년 후는 모릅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그 발의 등불은 일 미터 앞 정도만 비춤. 주의 말씀 따라서 바로 앞에 보이는 것이 있으면 순종하고 일 미터 전진하면 또 일 미터 보이고 또 전진하면 보이고 그렇게 해서 사도 바울은 전 세계 선교에 귀한 사역을 행했다. 또한 저희 또한 다양함과 가운데 하나됨을 추구하시고 원칙과 배려를 갖는 지혜로 그 다음에 오늘도 성령에 민감하게 그렇게 해서 이번 전교인 수련회도 선교 훈련을 받는 귀한 수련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디 텐인데 함께 기도 제목을 우리가 표현하겠습니다. 온 성도 모든 세대 소망의 모든 영혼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성령에 민감하게 하옵소서. 말씀에 우리가 최선 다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어려움이 와도 하나됨을 추구하며 또 서로의 다양함을 인정하는 참된 하나됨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의 손에 의탁드리오며 오늘도 최선의 선교적 삶을 살기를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